みんなこんにちは. 친구들 안녕. 私は나나のママ. 나는 나나 엄마야. 다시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이번에 처음으로 나나의 얘기를 일본어로 들어봤을 텐데 어땠어요? 나나는 중국어, 영어, 일본어를 잘하는데 이번에는 친구들과 함께 일본어로 이 얘기를 해보고 싶다고 아주 신났어요. <laughs> 친구들, 오늘부터 친구들이 나나의 얘기를 일본어로 읽은 다음에 워크지를 풀어볼 거예요. 그런데요, 친구들이 엄마 아빠 앞에서 더 씩씩하게, 더 자신 있게 풀 수 있게끔 이 나나 엄마가 친구들을 많이 도와줄 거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같이 즐겁게 풀어봐요. 그러면 오늘 준비물 소개할게요. 그럼 먼저 색연필, 이로엔피츠, 이로엔피츠. 손긋기를 연필로 하고 싶은 친구들은 연필, 엔피츠, 엔피츠. 가위, 하사미, 하사미. 풀, 놀이, 놀이. 그림책과 워크지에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나나 엄마와 함께 워크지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친구들 앞에 이 워크지가 준비되어 있나요? 좋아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일, 이, 이. 誰かな?線でつなごう. 누구일까? 선으로 연결해보자 라는 뜻이네요. 친구들 왼쪽에는 우리 나나 가족이 나와 있어요. 친구들은 누가 누군지 설명 안 해도 다 알고 있겠죠? 그런데요, 친구들 문제는 오른쪽이에요. 뭐라고 써 있을까요? 그러면 이 나나 엄마가 친구들 위해서 다 읽어줄 테니까 조심히 들어보세요. 마마, 마마, 단당, 단당, 나나, 나나, 파파, 파파, 마마, 단당, 나나, 파파. 이렇게 써 있어요. 이제 친구들, 누구랑 어떤 단어를 연결해야 될지 알겠지요? 참, 친구들. 단단 밑에는 오토오토라고 써 있어요. 오토오토는 일본말로 남동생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러면 여동생은요? <laughs> 여동생은 이모토, 이모토라고 부른대요. 그러면 친구들 연결해 보세요. 파이팅! 頑張って! 이번에는 색칠을 하나 보네요. 좋아요. 그럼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이, 니, 니, 누리에 오시오. 색칠해보자 라는 뜻이에요. 친구들, 색칠을 일본어로 누리에, 누리에 이렇게 말해요. 일본 친구들도 친구처럼 누리에, 색칠을 정말 좋아해요. 친구들, 맨 밑에 오, 하, 여, 으, 오하요 라고 써 있는데 어떨 때 하는 인사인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아침에 하는 인사였어요. 아침 인사 오하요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 아까 준비했던 색연필, 이로엔피츠, 이로엔피츠로 우리 나나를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頑張って! 친구들, 색칠 잘했나요? 그럼 다음 문제는 음, 더 그림이 있네요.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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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正しい絵に丸をしよう. 맞는 그림에 동그라미를 하자라는 뜻이네요. 친구들, 왼쪽 보면은 또 일본어로 돼 있네요. 나나 엄마가 읽어줄 테니까 귀담아 들어주세요. 오하요, 오하요. 이거 어떨 때 하는 인사였을까요? 起きて,起きて. 음, 그림책 안에서 어떨 때 起きて가 들렸을까요? 朝ごはん食べよう,朝ごはん食べよう. 음, 어떤 장면에 나나 엄마가 섰을까요? 맞는 그림을 골라서 맞는 거에 동그라미를 해보는 거예요. 모르면 나나의 책을 다시 읽어보고 맞는 그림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럼 친구들, 頑張って 파이팅! 친구들, 다음에는 이 두 장을 같이 준비해 주세요.
문제를 읽어볼까요? 사, 연, 연, 朝ごはんに何が食べたい? 아침에 무엇을 먹고 싶어? 라는 뜻이에요. 지금부터 친구들이 하는 건 친구들이 아침에 먹고 싶은 음식을 여기서 골라서 오려 붙이는 작업이에요. 어때요? 재밌겠죠? 그럼 친구들, 지금부터 필요한 물건이 뭐가 있을까요? 아까 준비했던 하사미, 가위, 그리고 오려 붙이는 풀, 놀이, 놀이, 이거 두 가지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 어떤 메뉴가 있는지 일본어로 알려줄게요. 잠깐만요. 그러면 먼저牛乳, りんご, ご飯, パン, ヨーグルト, キムチ, シリアル, 바나나, 汁, ステーキ, 水, 目玉焼き, うどん, 소세지,魚, 사라다. 우와, 다 정말 맛있겠네. おいしそうだね.おいしそうだね. 친구들은 어떤 거 먹고 싶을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려 붙여보세요. 친구들, 오늘 와크지는 여기까지예요. 어땠어요? どうだった?どうだった? 친구들, 오늘 좋은 아침, おはよう, おはよう 일본어의 아침 인사를 배웠네요. 친구들과 안녕 하기 전에 친구들한테 좋은 거 하나만 가르쳐 줄게요. 그러면 아침 인사는 おはよう. 그러면 낮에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저녁 때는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잠자기 전에는 おやすみ, おやすみ. 이렇게 일본어로 인사하면 돼요. 친구들도 엄마 아빠랑 꼭 써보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またね.